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제가 새로운 아이들 다육이 화분 새로 가지고 와서 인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날씨는 덥지만 그래도 우리 다육이들에게 새 옷을 입혀주면 다육이들도 신나서 활짝 웃겠죠? 이 친구들은 아주 작은 화분들이에요. 작은 화분이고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높이를 계산했더니 똑같아요. 7cm고요. 7cm, 가로도 7cm, 높이도 7cm. 자, 이렇게 조그마한 화분입니다. 가로 7cm, 높이도 7cm고요. 하나에 7,000원이랍니다. 아이고, 7이 777이네. 777. 자, 이 친구들은 29번이고요. 하나 하시면 7,000원이고요. 3개 하시면 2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큐빅이 블링블링하게 달려 있어서 아주 예쁘답니다. 자, 이 친구는 29번이고요. 자, 종이컵을 하나 놔드려 볼게요. 가운데다 종이컵을 이렇게 놔드리면 똑같아요. 높이도 똑같고요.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도 똑같습니다. 자, 다리는 3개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손으로 조몰조몰해서 만든 거라 아주 견고하고 깔끔하고 블링블링하고 예쁘죠? 자, 이 친구는 29번이었습니다. 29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30번 보여드릴게요. 30번이고요. 자, 이 친구는 아주 인기가 정말 가성비 짱이었죠. 30번입니다. 가로가 11cm고요. 높이가 9.5cm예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면 이 정도로 사이즈 됩니다. 하나는 13,000원이고요. 하나는 13,000원. 3개 이상 하시면 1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하나 하시면 13,000원, 3개 이상 하시면 12,000원에 드릴게요. 30번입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 이 친구들은 인기가 아주 좋아요. 건희 화분이고요. 30번입니다. 30번. 자, 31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31번이고요. 자, 이 친구도 블링블링 큐빅이 달려 있어서 아주 예쁘죠. 가로가 12cm고요. 높이가 9.5cm예요. 자, 종이컵을 제가 중간에 이렇게 놔드렸어요. 확인하시라고. 자, 건희분 아이들은 가성비 엄청 짱이죠. 가격도 저렴하고.
가성비는 아주 좋고요. 가로가 11cm에 높이가 9.5cm입니다. 자, 이렇게 큐빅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31번입니다. 31번. 자, 32번 볼게요. 자, 가격 한번 소개할게요. 한 개 10,000원이고요. 3개 이상 하시면 9,000원에 드릴게요. 자, 여름이라고 분갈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는 다 해요. 자, 36번입니다. 자, 31번은 위에가 사각형이었어요. 사각형처럼 보였죠? 자, 여기 36번은 36번이에요. 원이에요, 원. 자, 가격은 동일합니다. 하나 하시면 10,000원이고요. 3개 이상 하시면 9,000원에 드릴게요. 가로가 12cm고요. 높이는 11cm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친구들은 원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다리 굉장히 날씬하네요. 다리 날씬하고요. 자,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가성비 정말 좋아요. 이런 친구들은 영상 올라가면 거의 다 그냥 매진되잖아요. 자, 이렇게 10,000원, 9,000원, 3개 이상 하시면 9,000원입니다. 31번하고 36번하고 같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37번입니다. 37번이고요. 이렇게 복조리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물구멍 엄청 크고요. 물구멍이 이렇게 크답니다. 500원짜리 동전보다 훨씬 크고요. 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예운분이죠. 예운분. 자, 이렇게 색상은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37번이고요. 가로가 10cm, 높이가 8.5cm예요. 가성비 정말 좋죠. 아유, 제가 이런 건 정말 잘 찾아오는 것 같아. 하나 하시면 9,000원이에요. 사이즈가 가로가 10cm인데요. 종이컵하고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보다는 훨씬 크죠. 자, 하나 하시면 9,000원이고요. 3개 이상 하시면 8,000원입니다. 자, 이 친구들을 나란히 쭉 놓으시면 얼마나 깔끔하고 예쁘겠어요? 자, 37번 보여드렸고요. 38번 한번 볼게요. 38번은 자, 이런 형식이에요. 약간 조금 다르죠? 자, 이렇게 보시면 37번하고 38번하고 약간 조금 달라요. 자, 이 친구는 10,000원짜리예요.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자, 색깔 한번 보시고요. 색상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색상 보시고요.
하나 하시면 10,000원이에요. 하나 하시면 10,000원이고 3개 이상 하시면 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아이고 요즘에 택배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고 <laughs> 자, 그래도 저는 찰흙화분이잖아요. 그래서 언니들에게 약간의 혜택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별사탕볼도 있고요. 색동볼도 있고요. 자, 펄라이트 제가 좋아하는 혼탄. 얘는 질석이에요. 질석. 질석이고요. 이렇게 무름병에 탁월한 다육이 볼도 있습니다. 깔끔하고 좋죠? 자, 다육경도 있고요. 살균제, 살충제, 칼슘제도 있고요. 목초액도 있습니다. 목초액. 자, 39번입니다. 39번이고요. 자, 예운분이에요. 이렇게 위에가 살짝 넓어지는 화분이고요. 종이컵으로 사이즈를 한번 살짝 볼게요. 이렇게 종이컵보다는 높고요. 가로가 10.5cm, 높이는 10cm입니다. 자, 이렇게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세요. 하나 하시면 10,000원이고요. 3개 이상 하시면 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예쁩니다. 자, 이렇게 단아하고 깨끗하고 예쁘죠? 자, 39번이었고요. 자, 40번 보여드리겠습니다. 40번이에요. 40번은 사이즈가 좀 크죠? 가로가 13cm, 높이가 12.5cm예요. 하나 하시면 15,000원입니다. 하나 하시면 15,000원이고요. 두 개 이상 하시면 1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40번 보고 계십니다. 40번이에요. 자, 깔끔하고 예쁘죠? 자, 이렇게 보시고요. 색상은 다른 색상도 있는데 <laughs> 장소가 협소해서 제가 이렇게만 갖다 놨습니다. 39번, 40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41번하고 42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41번이고요. 가로가 10cm, 높이가 8.5cm네요. 하나 하시면 10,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입구가 조금씩 달라요. 10,000원, 하나 하시면 10,000원, 3개 이상 하시면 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깔끔하고 깨끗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거는 전국 어디나 다 똑같아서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제가 그리고 공구를 많이 해드렸잖아요. 41번이고요. 자, 42번입니다. 위에가 살짝 프릴이 있어요. 프릴처럼 생겼어요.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42번이고요. 하나 하시면 15,000원, 두 개 이상 하시면 이 친구는 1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가로가 15, 높이가 11.5cm입니다. 42번이고요. 42번, 41번 이렇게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32번, 33번 보여드릴게요. 번호가 들쑥달쑥하죠. 자, 이 친구들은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단아하고 깔끔하죠. 자, 32번이고요. 가로가 12cm, 높이가 8cm네요. 자, 이 친구는 16,000원이랍니다. 자, 이렇게 새로 들어온 아이예요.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 그림이 이렇게 기하학적인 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가 16,000원이고요. 16,000원. 색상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개 이상 하시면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두 개 이상 하시면 15,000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33번입니다. 아, 사이즈만 조금 달라요. 사이즈만 조금 다르고요. 자, 하나를 내려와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사이즈 조금 차이 납니다. 사이즈 차이 나고요. 33번입니다. 33번. 가로가 13.5에 높이가 11.5고요. 하나 하시면 24,000원, 두 개 이상 하시면 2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 깔끔하고 예쁘죠? 자, 이렇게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시면, 자, 이렇게 비교하세요. 비교하시면 훨씬 낫겠죠? 자, 32번, 33번입니다. 16,000원, 24,000원이고요. 이렇게 차이가 조금 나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깔끔하고 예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34번이고요. 집 화분이에요. 집 화분. 가로가 14cm고요. 높이가 11cm입니다. 자, 이렇게 멋있는 아이죠. 자, 블링블링하죠? 이렇게 가까이서 보셨을 때하고 멀리서 보셨을 때하고 보라보라 하죠. 이 친구는 하나 하시면 23,000원, 24,000원이에요. 24,000원이고요. 두 개 이상 하시면 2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밑에 보시면, 자, 이 친구는 9번이에요. 9번. 가로가 13cm고요. 높이가 12.5cm입니다. 이 친구는 하나 하시면 20,000원이고요. 세 개 이상 했을 때 18,000원이네요. 자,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세요. 항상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거고요. 위에 있는 아이는 24,000원, 밑에 있는 아이는 20,000원이에요. 자, 두 개 했을 때, 세 개 했을 때 가격이 조금 달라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예쁜 아이죠. 아주 예쁘죠?
34번. 자, 이 친구는 9번입니다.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예뻐요. 정말 예쁘죠? 자, 36번입니다. 36번 사이즈 큰 대형분이고요. 가로가 18.5에 높이가 12cm입니다. 자, 종이컵 옆에 제가 놔드렸죠. 18.5, 높이가 12cm입니다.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크답니다. 아, 완전한 대품 아이들, 웬만한 창들 다 심을 수 있고요. 집 화분이에요. 이렇게 멋있죠? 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35번입니다. 35번이고요. 사이즈 확인 꼭 하시고요. 종이컵을 먼저 보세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종이컵 먼저 보시고 그리고 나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35번이었습니다. 자, 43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예은분이에요. 가로가 15.5cm에 높이가 10.5고요. 하나 하시면 20,000원, 두 개 이상 하시면 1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물구멍이 엄청 커요. 4, 5cm 되겠어요. 물구멍이. 자, 20,000원짜리입니다. 아주 깔끔하고 예쁘죠? 사이즈 좋고요. 가성비 좋습니다. 43번이고요. 자, 이 친구는 13번입니다. 13번이고요. 가로가 16.5예요. 높이가 12cm입니다. 하나 하시면 30,000원이고요. 두 개 이상 하시면 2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항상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매주 화요일 밤 8시 30분에 만나서 신나게 추첨도 하고 댓글 나눔도 하고 재밌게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